퀸센스 쿠치니 압력밥솥 4인용입니다. 이 제품은 빠르고 균일한 열분포로 밥을 더욱 맛있게 지어주는 압력밥솥입니다. 2.51 용량으로 4인 가족이 사용하기 적합하며 튼튼한 알루미늄 소재로 제작되어 내구성이 뛰어납니다. 또한 안전잠금 장치와 압력 조절 기능이 탑재되어 있어 보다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실제 사용자의 리뷰를 보면 밥이 쫀득하게 잘 되고 찜 요리도 손쉽게 할 수 있어서 만족스럽다는 의견이 많습니다. 또 다른 사용자는 가격 대비 성능이 훌륭하고 사용법도 간단해 처음 압력밥솥을 사용하는 사람에게도 좋다고 평가했습니다. 간편하면서도 맛있는 밥을 짓고 싶은 분들에게 추천하는 제품입니다. 쿠쿠 전기압력밥솥 10인용입니다. 이 제품은 10인 가족도 충분히 사용할 수 있는 대용량 밥솥으로 강력한 압력 기능을 통해 밥을 더욱 맛있고 쫀득하게 만들어줍니다. 스테인리스 내솥을 적용해 내구성이 뛰어나며 위생적인 사용이 가능합니다. 또한 자동 스팀 세척 기능이 있어 내부를 깔끔하게 유지할 수 있습니다. 블랙과 골드 컬러 조합으로 세련된 디자인을 갖추었으며 다양한 밥짓기 모드를 제공해 취향에 맞는 조리가 가능합니다. 실제 사용자의 리뷰를 보면 밥이 정말 찰지고 맛있다. 고슬고슬한 밥도 찰진 밥도 원하는 대로 조절할 수 있어 좋다는 의견이 많습니다. 또 다른 사용자는 자동 세척 기능이 있어 청소가 편리하고 디자인도 고급스러워 만족스럽다고 평가했습니다. 가족 단위의 가정에서 편리하고 맛있는 밥을 원한다면 이 제품을 추천합니다. 까사맘 전기 압력밥솥 가마솥 누룽지 압력 돌솥입니다. 이 제품은 전통 가마솥 방식의 밥맛을 재현할 수 있는 전기 압력밥솥으로 누룽지 기능까지 지원해 고소한 밥을 간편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1100W의 강력한 출력으로 빠르고 균일한 열 전달이 가능하며 용량은 45인 가구에 적합한 크기입니다. 돌솥 디자인을 적용하여 열 보존력이 뛰어나며 정밀한 압력 조절 기능으로 최적의 밥맛을 제공합니다. 실제 사용자의 리뷰를 보면 전통 가마솥 느낌 그대로 밥이 지어져서 너무 만족스럽다. 특히 누룽지 기능이 있어 별도의 요리 없이도 고소한 밥을 즐길 수 있다는 의견이 많습니다. 또 다른 사용자는 디자인이 독특하고 조작이 쉬워서 사용하기 편리하다. 밥맛이 확실히 차별화된다고 평가했습니다. 가마솥 밥맛을 원하면서도 전기밥솥의 편리함을 놓치고 싶지 않다면 이 제품을 추천합니다. 키친아트 3인용 미니 전기 압력밥솥입니다. 이 제품은 13인 가구에 최적화된 미니 전기 압력밥솥으로 작은 크기와 심플한 디자인이 특징입니다. 700W의 강력한 출력으로 빠르게 밥을 지을 수 있으며 전기 압력 방식으로 쌀을 촉촉하고 부드럽게 조리해줍니다. 또한 다양한 조리 모드를 제공하여 죽, 찜 요리 등 다양한 메뉴를 손쉽게 만들 수 있습니다. 실제 사용자의 리뷰를 보면 크기가 작아서 공간을 많이 차지하지 않고 조작이 간편해 사용하기 편리하다는 의견이 많습니다. 또 다른 사용자는 밥맛이 기존 밥솥보다 훨씬 부드럽고 촉촉하다. 혼자 사는 사람들에게 강력 추천한다고 평가했습니다.
공간 절약형 디자인과 강력한 압력 기능을 갖춘 미니 밥솥을 찾고 있다면 이 제품을 추천합니다. 키친아트 4인용 전기 압력밥솥 SMT-PR100입니다. 이 제품은 4인 가구에 적합한 컴팩트한 크기의 전기 압력밥솥으로 깔끔한 화이트 디자인이 주방을 더욱 세련되게 만들어줍니다. 고온 고압력을 이용해 밥을 더욱 부드럽고 찰지게 만들어주며 다양한 요리 모드를 지원하여 백미, 잡곡, 죽 등 다양한 조리가 가능합니다. 또한 LED 디스플레이와 직관적인 조작 버튼으로 사용이 간편하며 내속 분리형 구조로 세척도 손쉽습니다. 실제 사용자의 리뷰를 보면 작지만 성능이 뛰어나며 밥맛이 일반 밥솥보다 훨씬 좋아 만족스럽다는 의견이 많습니다. 또 다른 사용자는 디자인이 예뻐서 주방 분위기를 해치지 않고 사용법도 쉬워 편리하다고 평가했습니다. 컴팩트하면서도 성능 좋은 전기 압력밥솥을 찾고 있다면 이 제품을 추천합니다.